사진 tvN 방송화면 캡처. 박민영 김재욱이 처음 호흡을 맞추는 그녀의 사생활이 방송 전부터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드러내며 기대감을 높였다. 삼 일 오후 tvN 새 수목 드라마 그녀의 사생활 극본 김혜영, 연출 홍종찬의 스페셜 방송 그녀의 사생활 덕질은 나의 길이 방송됐다. 그녀의 사생활은 직장에선 완벽한 큐레이터지만 알고 보면 아이돌 덕후인 성덕미 박민영 분과 까칠한 상사 라이언 김재욱 분과 만나며 벌어지는 본격 덕질 로맨스다. 이날 배우들은 각자 자신이 맡은 캐릭터를 소개했다. 박민영은 성덕미 역에 대해 밖에선 완벽한 큐레이터로 활동하지만 퇴근 후에는 차시 안정자원 분의 덕후로 변신한다고 말했다. 김재욱은 라이언 골드 역에 대해 덕질을 하는 것에서 큰 기쁨을 느끼는 한 여성 때문에 어떤 목적을 가지고 한국으로 온 인물이라고 말했다. 이어 차시안 역의 장재원은 극중 아이돌인데 그림에 관심이 많고 비밀이 있는 캐릭터라고 말했다. 신디 역을 맡은 김보라는 박민영과 함께 피 터지는 혼마들의 전쟁을 보여줄 것을 예고했다. 그는 아이돌 혼마인데 비밀이 많은 친구다. 박민영 선배님이 맡은 덕미라는 인물과 귀여운 경쟁을 펼친다고 설명했다. 박민영과 김재욱은 이번 작품을 통해 첫 호흡을 맞춘다. 김재욱은 대본에서만 보고 상상했던 성덕미를 박민영 배우님이 연기를 해주니 앞으로의 작업이 훨씬 기대된다. 같이 잘 만들어가면 재밌는 박민영은 김재욱에 대해 비주얼적으로 너무 라이언 골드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연기 호흡 같은 경우도 잘 맞는 편이라고 전했다. 사진 tvN 방송화면 캡처. 출연 배우들의 특별한 취미 생활도 공개됐다. 박민영은 자신의 반려견 레옹의 덕후라고 밝혔다. 스포츠를 좋아한다는 김재욱은 국내 프로야구, 해외 축구 등을 쭉 응원하고 있다. 리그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늘 체크하고 본다고 했다. 또 안보현은 올드카와 캠핑에, 장재원은 영국 드라마에 관심이 있다고 말했다. 김보라는 현재 고구마에 푹 빠져있다고 말했다. 동물원에서 진행된 촬영 현장에서는 팔짱을 낀 박민영과 김재욱의 모습이 포착됐다.
두 사람은 어떤 관계로 팔짱을 껴고 있는지는 방송으로 확인해달라며 시청을 당부했다. 박민영은 김재욱과 비주얼 케미에 대해 포스터를 봤는데 정말 예쁘더라. 스타일리스트가 저와 재욱 오빠를 영화 주토피아의 닉과 주디 같다고 하더라라고 말했다. 배우들은 그녀의 사생활의 관전 포인트도 직접 꼽았다. 김재욱은 결국은 성덕미와 라 박민영은 누군가를 뜨겁게 사랑하는 덕질에 포커스를 맞춰주길 당부했다. 한편 그녀의 사생활은 오는 십 일 첫 방송된다.